저는 해외여행을 좋아하기도 하고요. 운이 좋게도 제가 생각하는 기준보다 더 많은 국가, 20개국을 다니면서 가장 많이 본 시계는 어떤 시계였을까요? 어쩌면 시간이 많이 흐른 지금 사과농장에서 제조된 컴퓨터 같은 물건에 의해 손목 점유율을 지배당하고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아마도 이 시계는 여전히 베스트셀러이지 않을까 싶네요. 바로 카시오의 A168입니다. 살면서 한 번쯤은 스쳐라도 보셨을 시계죠. 단순히 합리적인 가격대여서 많이들 착용하고 있을까요? 아니면 작고 가벼워서 편해서인지 한번 볼게요. 일단 이 시계의 가격은 우리들의 자세를 고쳐앉게 만듭니다. 단돈 2만원. 가격이 살짝은 선을 넘었죠. 하한선을요. 저렴하다고 다 좋은 게 아니죠. 너무 저렴해져 버리니까 어째서인지 추운 날에 수축되는 그것처럼 우리들의 기대감은 쪼그라듭니다. 이게 만약 음식이었다면 불량식품이지 않을까 불안해져 버리는 그런 가격대. 하지만 1치킨보다도 저렴한 가격대에서 이를 보증해주는 브랜드 파워는 카시오. 싸구려 이미지를 달고 있다고 갈굴대는 갈굴대고 이 가격대에서만큼은 카시오 전자시계는 묠니르 든 아메형 마냥 멋있게 든든합니다. 팔각 쉐입과 일체형 bracelet의 조합, 재작년부터 호평받는 트렌드인 젠타워치 트렌드와 정확하게 일치하고 있지만 이 시계는 애초에 1991년에 출시된 시계니까 화석 그 자체인 거네요. 롤렉스 오메가 시계들도 신작 발매 텀을 10년 아니 5년도 잘 넘기지 않거든요. 정체된 소비를 물량이 아닌 물갈이로 휘저어주는 의도가 있을 텐데요. 오히려 얘는 굳이 그 디자인 그대로 팔아줘도 잔잔바리도 잘 팔리니까 대단하다 할 수 있습니다. 색감에서 약간 깬다, 장난감도 아니고 유치한 것이 장난하나 싶으신 형들 계실 줄 알고 굉장히 많은 베리에이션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특히나 이 파란 라인과 밝은 LED에서 차올랐던 뽕이 탈곡되는 형들이 있을 줄로 압니다. 그런 형들은 이런 gunmetal 버전으로 충분히 뽕트마 가능한 부분이고요. 카시오 로고 부각도 덜해지면서 약간 심플한 WEM1D 모델도 나쁘지 않을 겁니다. 이 시계의 스펙을 보다 보면 흥미로운 사실이 하나 있어요. 직경이 35, lug to lug 38mm로 굉장히 작은 시계임에도 불구하고 여동생 시계를 빌려찬 호모스러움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에서는 두 가지의 추측이 가능한데, 첫째로는 시계 알과 시계 줄의 일체감이 높은 편임이 주요했다고 볼 수 있으면서도, 둘째로는 젠타형이 남기고 간 특유의 엣지 lug 감성이 개작은 시계만의 호모스러움을 털어내주면서 차가운 샤프함을 선사했던 것도 한몫했다고 보입니다. 이 시계가 카시오 빈티지에 편성되어 있는 이유 역시 그 뿌리가 굉장히 오래되었다는 점, 한때 상당히 많은 인기를 끌었던 패밀리 룩의 계보를 잇고 있습니다. 이 F91 모델의 스틸 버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사이즈는 클론급이고 두께만 조금 더 가벼워졌습니다. 게다가 아버지 모델인 이 모델의 뿌리 역시 1980년대 전후에 출시되었던 할아버지 격 시계들을 계승했다는 점에서 라떼 그 자체라는 것이 학식의 점심입니다. 여기서 짚을 키워드는 디자인 원조 논쟁, 타이맥스 T80 모델과 매우 빼닮아 있어 누가 원조냐의 논란이 있어 왔는데, 많은 이들이 타이맥스가 시계 산업도 먼저였으며 T80이 먼저였다고 주장하는 반면, 제가 좀 찾아본 바로는 타이맥스 본인들 피셜로는 T80 디스플레이 기반이 1974년에 닦였으며 디지털 워치가 1984년에 출발했다는 식으로 알립니다. 생각보다 족보 정리가 잘 안 되어 있는 모습의 타이맥스가 미심쩍습니다. 뭐가 됐건 현재는 카시오한테 QC라든지 가성비 문제로 턱 한방 크게 후드려 맞고 돌아간 턱 붙잡고 조용히 물러나 있는 상황이라는 거.
이 시계의 우픈 일화로는 알카에다의 폭탄 테러 타이머로 활용되기도 했었다는 썰입니다. 그냥 그만큼 저렴한데 신뢰성이 높았다는 거지. 이번에는 기능을 볼게요. 30m 방수, 3바의 방수 등등등. 정말 대단한 기능을 가지고 있는데요. 솔직히 시계 말고는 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A168 모델이 언급될 때 A158과 많이들 비교를 하시던데 결정적으로는 라이트 기능에서 168은 푸른 백라이트, 158에서는 동굴 속 랜턴 감성을 지녔어요. 기왕이면 이 가격대에서는 쨍한 블루 라이트가 시원하게 느껴지기도 하고요. 사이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158을 선택하는 형들이 있다고도 하더라고요. 해봐야 lug to lug이 1.3mm 차이 나거든요. 저 같으면 반간이 뜬다고 하더라도 168을 선택하겠어요. 남자의 마지막 자존심이랄까요? 자, 이제 bracelet과 착용감에 대해서 얘기해보자면 일단은 당연히 너무 작은 크기와 얇은 브슬의 폭, 가벼운 무게감 덕분에 착용감은 깡패입니다. 다른 어떤 옵션에서는 메쉬 브슬의 선택지도 존재하는 걸로 알아요. 하지만 이 가벼운 가격대의 포지션에서 이 작은 브슬의 폭에서도 사면 oyster 브슬과 감성을 줄 수 있다는 점에서는 시각적으로라도 완성도를 소폭 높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시계줄을 조정하는 과정에서도 크게 어려움도 없었거든요. 줄 줄이는 방식은 남자 벨트 줄이는 것과 유사합니다. 처음 해보실 때는 약간 생소할 수 있지만 저는 잡히는 대로 책상에 쇠자가 있다 보니 이렇게 쉽게 조정했습니다. 일자 드라이버로도 쌉 가능하겠어요. 탈착의 느낌에서도 적응하다 보니 나름 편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으로 실착용에서의 감성을 소개시켜드리자면 구매 전에 생각했던 무조건적인 싼마이 인식보다는 훨씬 실용적인 시계라는 생각이 들어요. 정말 컴팩트하면서도 디자인적으로 하찮지 않고 깔끔하고 신뢰성은 여전히 좋은 시계. 제가 뭐 이걸로 입사 선물을 하라, 예물시계를 하라는 뜻도 아니잖아요. 격식을 차리는 자리가 아니고서라도 일상에서 편하게 착용해야 하는 시점도 많습니다. 사람으로 살다가도 한 번쯤 개로 변신해 볼 수 있는 그런 기회에 아주 편하게 퍼마시는 술자리라든지 격렬한 야외 활동이나 작업할 때 어쩌면 수많은 정치인과 셀럽들이 서민 둔갑템으로 카시오를 선택하는 것처럼 실용성을 중시하는 현명한 이미지를 착용하는 기능으로도 한몫할 수 있겠습니다. 꼭 셀럽이 아니고서도 우리도 가끔은 손목에 힘을 빼는 날도 있으니까요. 그냥 일단 A168 받아놓아 보세요. 이 시계는 무조건 2.5 그 이상의 가치를 가져다 줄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없이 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